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자, 오늘은 별 밝기로 구하는 별까지 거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그 연주시차로 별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음을 공부를 했죠. 연주시차가 1초일 때, 연주시차가 1초일 때 별까지의 거리가 1파섹이다. 자, 1파섹이라는 거리가 얼마만큼의 거리인지 우리가 가늠이 안 되는데 빛의 속력으로 가면 3년 하고도 0.26년 더 가는 거리, 빛의 속도로 갔을 때 3.26 간다. 자, 그래서 3.26 광년이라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때 별의 거리를 나타내는 단위가 파섹. 자, 파섹이라고 그랬죠. 자, 파섹. 자, 여러분들 소리를 내봅니다. 자, 별의 거리는 파섹이라는 단위로 나타내고 1파섹은 3.26 광년. 자, 3.26 광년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별의 밝기로 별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연주시차로 구했는데 이번에는 별까지의 거리를 별의 밝기로 구한다고 하네요. 자, 이것은 이제 좀 더 이따가 우리가 이제 살펴보도록 하고 오늘은 별의 밝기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늘을 요즘 우리나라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서울에서도 하늘을 바라보면 별이 보이더라고요. 자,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면 이 별이 밝은 것도 있고 희미한 것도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별의 밝기가 왜 다르게 나타날까요? 선생님 뭐 당연한 말씀을 하세요. 별이 밝은 별이니까 밝고 어두운 별이니까 어둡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대답을 하겠죠. 자, 그런데 별의 밝기가 다른 까닭이 있어요. 자, 왜 별의 밝기가 다르게 보일까요? 자, 우리 교과서를 보게 되면 교과서 230쪽 손전등의 밝기 비교가 있어요. 자, 그것을 통해서 살펴볼 텐데 그 교과서의 손전등의 밝기 비교는 자, 손전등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을 준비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서 밝기 비교를 하는데 이거는 뭐 특별한 실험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단순한 실험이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생각을 통해서 비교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실험으로. 자, 지금 여기 손전등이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핸드폰 있죠. 자, 핸드폰에 앱을 깔아서 밝기를 측정하는 밝기 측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손전등을 켜고 빛을 비추면 밝기가 측정이 되겠죠. 자, 이때 밝기를 측정했는데 선생님이 임의로 여기 1번의 밝기를 측정했는데 500이라고 할게요. 500 럭스입니다. 럭스. 자, 럭스는 밝기의 단위입니다. 자, 500 럭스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2번을 보세요, 여러분. 2번. 자, 2번은 이 손전등이나 이 손전등이나 같은 거예요. 자, 같은 손전등이고 밝기도 같아요. 자, 같은 손전등인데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기준선에 손전등을 뒀고 2번 같은 경우는 기준선에서 멀어졌죠. 자, 그래서 밝기를 측정하는 핸드폰보다 거리가 멀어요. 멀다. 자, 상대적으로 가깝다. 자, 비교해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똑같은 손전등을 멀리 두고 측정을 했을 때 여기에 밝기가 500보다 어떨까요? 그렇죠. 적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 300 럭스라고 해볼게요. 자, 그 다음 3번은 자, 큰 손전등이에요. 커다란 손전등을 준비를 하고 밝기도 밝은 손전등을 비추었을 때 여기는 1번과 비교를 합니다. 자, 같은 선상에 두고 빛을 측정을 했으니까 여기는 1200 럭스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1번과 3번의 빛의 밝기는 당연하죠. 얘가 밝기가 밝은 손전등이니까 3번이 더 밝은 손전등이다 라고 얘기해도 뭐 억울할 게 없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1번과 2번이에요.
1번과 2번은 같은 손전등이고 밝기도 같은데 사람들이 그래요. 오, 1번 너 엄청 밝은 손전등, 밝으네. 근데 2번 너는 왜 어두워? 자, 이렇게 하면 얘가 억울하단 말이에요. 그죠? 억울해요. 자, 그러면 이 2번 손전등이 뭐라 그러겠어요? 나도 같은 거리에 둬봐. 그러면 똑같이 공평하게 측정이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그 밝기를 측정할 때는 거리를 같이 두고 측정해야 되겠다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1번과 2번을 측정했다. 자, 밝기를 비교해보자. 어디가 더 밝았죠? 1번이 밝았죠. 1번이 밝은데 밝기가 다른 까닭. 왜 달라요? 자, 보니까 같은 밝기, 1번과 1번 같은 밝기이나 뭐가 달라요? 거리가 1번이 가까워. 자, 그래서 더 밝게 나타나는 거죠. 자, 그 다음 1번과 3번. 자, 1번과 3번은 같은 거리에 뒀죠. 자, 측정한 밝기를 비교해보자. 자, 3번이 월등히 밝았다. 자, 밝기가 다른 까닭을 설명해보자. 이거는 너무나 당연하죠. 3번의 밝기가 밝음으로 1번보다. 그죠? 3번의 밝기가 1보다 밝기 때문에 당연히 밝기가 밝죠. 자, 이렇게 해서 손전등의 밝기를 비교를 해보는데, 자, 우리가 이 손전등 대신에 지금 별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손전등이 아니라 별의 밝기를 비교를 해본다면 별의 밝기가 다른 이유는, 자, 밝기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별의 밝기가 달라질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뭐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거리가 가까우냐 뭐냐에 따라서 밝기가 달라질 수 있음을 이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거리와 밝기가 무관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별까지의 거리와 밝기가 무관하지 않은데, 자, 지금 여기에 보게 되면, 자, 지금 여기 자, 여기 전등에 빛이 비칩니다. 자, 비칠 때 거리가 자, 한 배 떨어져 있을 때 빛이 비춰지는 면적이 이만큼이에요. 자, 그런데 이 빛으로 <clears throat> 거리가 두 배 떨어지면 똑같은 이 빛의 양으로 비추는 면적이 몇 배로 늘어나죠? 네 배로 늘어나죠. 하나, 둘, 셋, 넷. 자, 네 배로 늘어나지만 같은 면적을 비교를 하면 여기에 들어간 빛은 4분의 1 밖에 안 되죠. 자, 그러면 거리가 3배로 늘어나요. 3배로 늘어나면 비추는 면적이 9배로 늘어나죠. 자, 그러면 단위 면적에 비추는 양은 9분의 1로 줄어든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거리가 2배로 되면 빛은 4분의 1로 줄어들고 거리가 3배로 되면 9분의 1로 줄어들죠. 자, 이 9라는 것이 바로 3의 제곱이고 4라는 것이 2의 제곱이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별의 밝기는 거리가 두 배로 떨어지면, 거리가 두 배로 떨어지면, 거리가 두 배로 떨어지면 4분의 1, 2의 제곱분의 1. 그래서 별의 밝기는 거리의 제곱분의 1로 줄어든다. 자, 거리가 3배로 늘어나면 빛의 밝기는 9분의 1로 되죠. 그죠? 자, 그래서 거리의 제곱, 3의 제곱, 3의 제곱분의 1로 밝기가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밝기는, 별의 밝기는 거리에 반비례하는데 거리의 제곱분의 1에 반비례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원전 2세기경에 그리스 천문학자 히파르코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외딴 섬에 들어가서 혼자서 별을 바라봤어요. 자, 그리고 그 눈에 보이는 850개의 별을 목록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밝은 별을 1등성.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 별이 있고 그 다음 별이 있고 그 다음 별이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장 어두운 별이 있겠죠. 그래서 가장 밝은 별을 1등성이라고 하고 가장 어두운 별을 6등성으로 했어요. 그래서 별의 밝기를 6등급으로 분류를 했답니다. 자, 그것의 기록이 남아 있는데 그 이후에 오랜 세월이 흘러서 영국의 허셀이라는 분이 1등성과 6등성을 비교를 해보니까 1등성과 6등성이 100배 차이 난다는 것을 알았어요. 자, 그러니까 1등성은 밝죠. 6등성은 희미하죠. 얘가 100배 차이 난다는 것을 알았어요. 자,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19세기 1856년에 영국의 역시 천문학자 포거슨이라는 사람이 이제는 이제 광도계라는 것이 생겼으니까 그 광도계를 가지고 좀 더 자세히 별을 관찰을 해서 1등급과 2등급, 자, 한 등급이지, 한 등급. 한 등급의 밝기를 비교를 해보니까 1등급이 2등급보다 2.5배 밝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자, 그 다음에 3등급과 2등급도 2.5배. 자, 6등급과 5등급도 6등급보다 5등급이 2.5배 밝다는 것을 알았죠. 자, 그러면 여러분 1등급과 3등급은 몇 배 차이 날까요? 얘가 2.5배 차이 나고 얘가 2.5배 차이 나니까 2등급이 차이가 나면 2.5배에다가 2.5배 차이가 나죠. 자, 우리를 지수로 나타내면 2.5의 제곱만큼의 등급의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3등급의 차이 나. 1등급과 4등급, 1등급과 4등급의 차이는 2.5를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한 거니까 2.5의 세제곱. 자, 1등급과 5등급은 2.5의 4제곱. 1등급과 6등급은 2.5의 5제곱이 되겠죠. 자, 2.5의 5제곱을 계산을 하면 약 100이 나오죠. 자, 그래서 허셀이 1등성이 6등성보다 100배 밝은 것을 알아낸 것과 비슷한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그것을 확인을 했고, 이 포거슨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각 등급이 한 등급의 차이가 2.5배 차이 난다는 것을 알아냈고, 각 등급 사이사이 1등급과 2등급 사이, 1등급과 2등급 사이의 밝기는 1.5겠죠. 여러분 1.5 등급이 되겠죠. 그 다음에 1등급보다 더 밝으면 0등급, 6등급보다 어두우면 7등급. 자, 이렇게 각각의 별의 등급을 세분화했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나는 별의 밝기를 정확하게 나타낸 사람이야. 등급을 아주 표준화했고 정확하게 각 등급을 한 등급의 차이를 2.5배가 차이 난다는 것을 알아낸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원전 2세기경에 히파르쿠스가 1등성에서 6등성으로 이렇게 나눈 것의 한계를 넘어서 이 포거슨이라는 사람이 아주 세분화해서 정확하게 하늘에 있는 모든 천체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게 되었죠. 자, 이렇게 해서 별의 등급을 우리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별의 밝기를 숫자로 나타낸 것을 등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봅시다. 자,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것이, 자, 1등급 1과 그 다음에 6이 있는데, 1등급은 별이 밝은 별이죠. 1은 밝은 거. 자, 6은 어두운 별. 숫자가 작으면 밝은 별, 숫자가 크면 어두운 별입니다. 자, 다시 한번. 숫자가 작으면 밝은 별, 숫자가 크면 어두운 별입니다. 자, 여러분들 등급의 숫자가 어떨수록 밝은 별이라고요? 작을수록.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등급의 숫자가 어떨수록? 작을수록 밝은 별이다. 자, 1등급 숫자가 작습니다. 자, 6등급 숫자가 큽니다. 자, 1등급 별은 6등급 별보다 밝죠. 몇 배 밝다고요? 그렇죠. 100배 밝습니다. 자, 그리고 포거슨이 한 등급 사이는 몇 배 밝기 차이 난다고요? 그렇죠. 2.5배 밝기가 차이 난다는 것을 밝혀냈죠. 자, 여기에 여러분들 이 별자리가 무슨 별자리인지 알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국자 모양의 국자 모양 북두칠성이죠. 자, 이 북두칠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우리가 일곱 개의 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자세히 확대를 해보면 여기 이 그 손잡이 부분, 이 손잡이 부분의 별을 이렇게 확대해서 보게 되면 지금 여기 확대해서 보면 별이 두 개가 나옵니다. 별이 두 개입니다. 자, 하나는 여기 알코르라는 별이고 여기 하나는 미자르라는 별인데 미자르는 2등급 정도 돼서 맨눈으로 볼 수 있어요. 잘 보입니다. 자, 반면에 알코르는 거의 4등급이죠. 4등급. 자, 이렇게 4등급이어서 맨눈으로 잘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제 눈이 좋은 사람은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옛날에 로마 병정들을 뽑을 때 북두칠성을 보고 손잡이 별에 알코르를 볼 수 있나 없나로 병정들을 뽑았다 그래요. 시력 테스트를 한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북두칠성을 살펴보면 북두칠성의 등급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자, 알카이드가 1.84 등급. 자, 그 다음에 여기 메그레즈 같은 경우 3.31 등급. 자, 이렇게 굉장히 세분화된 등급으로 나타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별의 밝기를 숫자로 나타낸 것을 우리가 등급이다 라고 살펴봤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그 사람의 눈으로 살펴봤을 때 보이는 별을 눈으로 봤을 때 보이는 별을 우리가 겉보기 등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 겉보기 등급을 보게 되면 자, 지금 여기에 베가가 0.03입니다. 자, 여러분 안타레스가 1.06이죠. 숫자 아까 기억나죠? 숫자가 작다, 밝은 별이다, 어두운 별이다, 밝다. 숫자가 크다, 어두운 별이다, 어둡다. 자, 그러면 여기에 베가랑 안타레스를 비교를 했을 때 어디가 더 밝은 별일까요? 당연히 베가가 더 밝은 별이 되겠죠. 자, 베가가 밝은 별입니다. 자, 그러면 이 겉으로 봤을 때 보이는 이 그 등급으로 봐서 베가가 더 밝은 별인데 실제로 베가가 안타레스보다 더 밝을까요? 알 수가 없죠. 우리가 실험에서 본 것처럼 밝게 측정되었다고 해서 500럭스가 측정됐다고 해서 2번에 300럭스보다 밝은 게 아니죠. 실제로 얘들이 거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거리를 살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베가는 지구와의 거리가 25.31 광년이야. 근데 안타레스는 지금 어둡지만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어둡지만 거리가 604.02 광년이 떨어졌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얘가 굉장히 멀리 있으니까, 멀리 있는 별이니까 이 베가에 비해서 어두운 별이다라고 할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어떤 별이 밝다고 해서 어둡다고 해서 어느 것이 실제로 밝은 별인지 어두운 별인지를 알 수가 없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쵸? 같은 거리에다가 같은 거리에 베가도 갖다 놓고 안타레스도 갖다 놓고 같이 비교를 했을 때, 같은 거리에 놓고 비교했을 때 우리가 별의 밝기를, 실제 밝기를 알 수 있다고 그랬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 눈으로 보이는 별의 밝기, 눈으로 보이는 별의 밝기, 숫자가 작으면 밝고 숫자가 크면 어두운 별의 등급을, 겉보기 등급을 살펴봤는데 다음 시간은 같은 거리에 두고 밝기를 비교를 하는 절대 등급에 대해서 자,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별까지의 거리를 연계시켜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여기에 관련된 내용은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상입니다.